가지고 설명을 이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자, 원이 있어요. 항상 이렇게 원이 있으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중심이 있어야 돼요. 자연스럽게 중심이 있고, 중심이 있으면 이제 뭐가 있어야 되냐면 반지름도 있어야 돼요. 자, 이런 상태의 원에서 우리는 여기다가 세 가지 직선을 그려 넣을 겁니다. 세 가지 직선을. 첫 번째 직선, 여는 직선. 두 번째 직선, 이렇게 생긴 직선. 세 번째 직선은 이렇게 생긴 직선. 이렇게 세 가지 직선을 그려 놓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직선은 어떤 직선입니까? 원하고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야. 그래서요, 원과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 일명 요놈을 활선이라 부릅니다. 활선. 원과 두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활선. 자, 이 빨간색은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이죠. 가장 중요한 접선이죠. 접선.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접선. 자, 세 번째 직선. 원과 만나지 않는 직선이죠. 만나지 않는 직선. 이름 없죠. 그냥 직선입니다. 만나지 않는 직선. 자, 이렇게 원과 직선은 세 가지의 위치 관계가 생겨요. 이걸 뭘로 판단할 거냐? 이걸 판별식 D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왜? 교점이잖아. 교점은 무조건 연립방정식이 해라 있으니까 원하고 직선을 연립해서 2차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판별식을 쓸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교점 문제지만 판별식을 쓰지 마요. 교점 문제지만 다른 걸로 풀자. 뭘로 푸냐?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들까지 거리를 구해요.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첫 번째는 이게 거리 D겠죠? 빨간색은 이게 거리 D겠죠? 보라색은 이게 거리 D겠지. 이 점직거리 D를 구해요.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 D를 구해서 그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걸 뭐라 불러요?
반지름이라 부르지? 그죠? 이 거리 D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는구나. 아, 점직거리 D가 반지름 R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는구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점직거리 D가 반지름하고 똑같으면 접선이 되는구나. D는 R. 엄청나게 중요하죠. 원방에서 접선 문제 나오면 무조건 D는 R. 이것만 생각하고 있어도 접선 문제 거의 90%는 풉니다. 자, 세 번째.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D가 반지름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구나. D가 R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구나. 자, 이 내용 하나로 웬만한 유형 한 절반 유형 풀 겁니다. 기억하죠? D가 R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고, D랑 R이 같으면 한 점에서 만나고, D가 R보다 크면 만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다 근데 추가할게요. 근데 이 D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왜? 이 상황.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는 이 상황도 원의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죠? 근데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으면 이때 거리 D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원의 중심과 직선까지 거리 D는 0이겠지. 그러니까 0 이상이란 말이 꼭 나와야 돼요. 이것만 주의해주면 돼요. 여기서부터 의미 없는데 이것만 주의해주면 돼요. 0 이상. 자, 여기는 판별식으로 풀라 했는데 판별식으로 안 풀 겁니다. 뭘로 풀 거냐? 이 2번으로 풀 거다. 2번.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D라 했을 때 이 D가 원의 반지름 길이 R보다 크면 만나지 않는다. 이걸로 푼다는 겁니다. 판별식으로 안 풀고. 자, 1번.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직선과 만나지 않는데요. 직선과 만나지 않는다. 그럼 뭘 구해야 되냐? 원의 중심과 이 직선까지 거리 D가 반지름보다 크다를 해야 되잖아. 그럼 뭘부터 알아내야 되냐? 이 원의 중심부터 알아내야 되죠. 자, 이제 앞에 나오는 조건들은 이 앞단원에서 다 배운 겁니다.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대. 두 점을 지름으로 양 끝점으로 하면 중심좌표는 뭐가 되죠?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기 때문에 중심좌표는 두 점의 중점이 중심이 되겠죠? 둘이 더해서 나누기 2. 둘이 더해서 나누기 2. 중심 구했어요? 이제 뭐 구해야 돼요? 이 중심에서 직선까지. 점직거리 쓰려면 무조건 일반 형태로 적으라 했죠? 자, 점직거리 D로 구합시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절대값 이렇게 나오겠죠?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게 누구보다? 반지름보다 크면 되죠. 선생님, 그럼 반지름 어떻게 구하는데요? 두 점이 지름이래요. 두 점이 지름. 그럼 편하게 그냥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 그 나누기 2 한 게 반지름일 거잖아. 빼서 제곱. 빼서 제곱. 그래서 2루트 6루트 2. 이게 반지름이, 아니, 지름이죠. 그럼 반지름은 3루트 2가 되겠네요. 자, 루트 5 곱합시다. 절대값 k 플러스 4는 크대요. 루트 5 곱했으니까 3루트 10보다. 절대값이 3루트 10보다 크다. 자, 절대값 fx가 상수 k보다 크다. 이래 나오면 어떻게 풀어진다 했죠? 절대값 fx가 k보다 크다. 그럼 어떻게 풀어진다? 크다. 무슨 값? 크다. 무슨 값? 2차 부등식처럼 똑같이 생각하라 했잖아. 크다. 양끝값. Fx는 마이너스 k보다 작다 또는 fx는 k보다 크다. 이렇게 풀어진다 했지? 서브를 하나 더 적어주면 fx가 절대값 fx가 k보다 작다. 절대값 fx가 k보다 작다. 작다 사이값 마이너스 k보다 크고 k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지면 이거 두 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따라서 절대값 k 플러스 4가 3루트 10보다 크다니까 k 플러스 4는 3루트 10보다 크다. 또는 k 플러스 4는 마이너스 3루트 10보다 작다. 따라서 k는 3루트 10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또는 k는 마이너스 3루트 10 마이너스 4보다 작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적어줘야겠죠.
자, 2번. 다음 원이 이 직선과 만나지 않는데요. 직선과 만나지 않는다. 점직거리, 중심, 2, 마사, 직선, 6x-8i 플러스 5는 0, 점직거리 D, 루트 36 더하기 64, 100입니다. 그러면 10분의 절대값 12 플러스 32 플러스 5. 그래서 이건 계산되니까 계산해버리면 10분의 49죠. 10분의 49가 반지름 R보다 크다. 양수 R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답을 쓸 때 이렇게 써놓으면 안 돼요. 양수 R이라 했어요. 그래서 0보다 크고 10분의 49보다 작다. 이렇게 적어야 양수 R이 되겠죠. 됐죠? 3번. 세 점을 지나는 원이 다음 직선과 만나지 않는다. 세 점을 지나는 원. 자, 이것도 원의 방정식 1탄에서 했어요. 세 점을 지나는 원. 어떻게 잡으라 했죠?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잡는 방법. 세 점을 어디다가 대입해라? 세 점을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에다가 대입해라. 이게 일반형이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여기다가 대입해서 a, b, c만 구하면 끝난다. 그래서 첫 번째 0,0을 대입하면 thank you네요. C는 빵. C가 빵이니까 그냥 C 지워버려요. C 지워버려. C가 빵이니까. 이제 두 번째 마이너스 6,0을 대입. 36 마이너스 6a는 빵. A는 6.
A가 6 나왔으니까 A 자리에 6 집어넣어버려요. 헷갈리니까. 이제 마지막 3. 마이너스 7, 플러스 7을 대입해라. 49, 49, 마이너스 42 더하기 7b가 빵. 그래서 7b는 7, 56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56, b는 마이너스 8. 그래서 b 대신에 마이너스 8 집어넣어 주니까 원의 방정식 완성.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죠. 이제 이 원하고 이 직선이 만나지 않는답니다. 이 원하고 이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 중심을 구하세요. 부호 바꾸고 절반, 부호 바꾸고 절반. 중심을 구했어요. 반지름도 구하세요. 루트 중심 제곱 빼기 상수항인데 상수항이 없네요. 그러니까 반지름은 5. 이제 점직거리 D를 구하세요. 루트 8제곱 6제곱 100 10분의 절대값 8 곱하기 마3 마6 곱하기 4 그리고 상수항. 이게 반지름 5보다 커야 된다. 그래야 만나지 않는다. 따라서 절대값 k-48이 크다 50보다. 양변에 10 곱했으니까. 그럼 절대값이 50보다 크다니까 아까 했던 방법대로 양끝값 k-48은 50보다 크다 또는 k-48이 마이너스 50보다 작다. 따라서 k는 98보다 크다 또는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를 만족하는 k 중에서 가장 작은 값. 따라서 k는 99가 자연수 중에 가장 작은 값이 되겠죠. 됐죠? 이제 두 번째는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접선 판별식으로 하지 않고 2번 한다 했어요. D는 R에다가 동그라미 크게 쳐놓으면 되겠죠. 접선 D는 R.
바로 들어가 보면 다음 직선이 이 원에 접할 때 이게 접선이라는 소리죠. 접할 때 딱 나오는 순간 바로 써버려요. D는 R이구나. D는 R이구나. 그럼 D 중심부터 구해야겠네요. 부호 바꾸고 절반. X는 없는데요? 0, 부호 바꾸고 절반 3. 중심 구했다면 바로 반지름 구해야죠. 루트 중심 제곱 빼기 상수항. 그래서 반지름은 4. 이제 D 구하면 되겠네. D. 자, D 구하려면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일반형으로 있어야 된다 했어요. 그래서 y만 이항시키면 루트 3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 이제 점직거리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3, 1, 4, 2분의 절대값 루트 3 곱하기 0 마이너스 1 곱하기 3 그리고 상수항. 이게 반지름 4랑 같아라. 따라서 절대값 k-3이 8과 같다. 절대값이 8과 같다. k-3은 8 또는 k-3은 마이너스 8. 그래서 k는 11 또는 k는 마이너스 5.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므로 답은 6. 5번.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5,1이고 넓이가 26파인 원이 다음 직선에 접할 때 D는 R. 계속 같은 내용이 반복되더라도 계속 적어요. 그래야 머릿속에 딱 완벽하게 들어와요. 앞에서 적었으니까 안 적어가 아니라 계속 습관처럼 접할 때 D는 R. 그래야 자기도 모르게 이런 문구 나왔을 때 나도 모르게 딱 적고 시작하는 거야. 자, 그래서 D부터 구해야겠죠. 루트 1제곱 5제곱 그러면 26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5 곱하기 1 5 곱하기 1 그리고 상수 가 R. 넓이가 26파이면 파이 R 제곱이 26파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26이겠죠. 그래서 절대값 K가 26, K는 뿔마 26 더하라 했으니까 빵.
뿔마 26을 더하면 빵 되죠? 6번. 중심이 직선 위에 있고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한다. 일단 중심의 위치, 우리 중심의 위치 X축 위에 있으면 A, 0, Y축 위에 있으면 0, A, 직선 위에 있으면 A, FA라고 잡으라 했죠. 일단 중심이 Y는 X 위에 있으니까 중심좌표는 A, A가 되겠죠. 그러면 두 직선이 동시에 접한다는 소리는 중심좌표에서 두 직선까지 거리가 같다는 소리지. 그래서 첫 번째 D 3, 1이니까 루트 10분의 절대값 3 곱하기 A 마이너스 1 곱하기 A 그리고 상수. 근데 이게 또 누구랑 같아야 되냐면 이 직선까지 거리랑도 같아야 된다. 그래서 똑같이 3, 1 제곱하니까 10 절대값 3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왜 거리가 같아야 되는지 알죠? 둘 다 접하니까 D는 R, D는 R 하면 R, R이 같기 때문에 D, D가 같다는 소리죠. 루트 10, 루트 10 같으니까 없애버리고, 그러면 절대값 2a 플러스 1은 절대값 2a 마이너스 4. 자, 둘 다 양쪽에 절대값이 있으면 어떻게 풀어진다 했냐면 뿔마로 풀어진다 했죠. 그래서 2a 플러스 1이 2a 마이너스 4로 풀어지고 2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a 플러스 4로 풀어지는데, 첫 번째 걸로 풀어지면 2a가 사라져서 절대 성립할 수 없는 등식이 돼버리죠. 그래서 이건 아니다. 자, 그래서 이걸로 푸니까 4a가 3이 돼서 a는 4분의 3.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 말은 중심좌표가 4분의 3, 4분의 3이면서 반지름은 방금 우리가 써놓은 연원들이 반지름이잖아. 그럼 a 대신에 4분의 3을 대입해보면 어디다 대입해도 똑같은 결과 나오겠죠? 여기다 4분의 3을 대입하니까 반지름은 2분의 5. 중심좌표가 4분의 3, 4분의 3이면서 반지름은 2분의 5인 원의 방정식을 쓰래요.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x-4분의 3의 제곱 y-4분의 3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인 4분의 25라고 적어주면 되죠. 문제에서 일반형으로 적으세요란 말이 없으면 이렇게 표준형으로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괜히 전개했다가 틀리느니. 됐죠? 자, 두 점에서 만날 때 여기까지 해봅시다. 자, 두 점에서 만날 때 판별식 보지 말고 D가 R보다 작다. 여기만 보라 했죠? D가 R보다 작다. 근데 정확한 표현은 0 이상이란 표현이 나와야 된다 했어요. 왜? 이건 상식, 거의 이건 상식적인 게 D는 당연히 0부터겠지. 그죠? 거리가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만 확실하게 하려면 이렇게 잡아놓고 풀어야 돼요. 그러면 7번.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원과 다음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나는, 그래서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을 한다 했으니까 중심은 두 점의 중점이 되겠죠? 더해서 나누기 2, 3,2. 그럼 반지름은 바로 구해놓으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그게 지름이라 했죠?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루트 20, 2 루트 5. 그럼 반지름은 루트 5가 되겠네요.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라 했으므로 D부터 구하자. D. 자, 이거 일반형으로 고치니까 Y만 이항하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5분의 절대값 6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루트 5보다 작다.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러니까 절대값 K 플러스 4는 5보다 작다죠. 절대값이 붙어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거는 0 이상을 안 써도 무조건 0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럴 때는 0 이상 안 써도 돼요. 이거죠? 아까 했죠? 0보다 작으면, 아니, 0보다 작으면 아니죠. 작으면 사이값. 그래서 마이너스 5, K 플러스 4, 5. 빼기 4, 빼기 4, 빼기 4, 마구 1. 그래서 답은 4번.
자, 8번. 다음 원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중심부터 구합시다. 부호 바꾸고 절반, y는 없으니까 빵. 중심 구했으니까 반지름, 루트, 중심 제곱. 상수항이 없네요. 반지름은 2. 자, 일반형 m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으로 고쳤어요. 이제 d 구합시다. 루트 m제곱 플러스 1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2m 플러스 1. 이게 2보다 작다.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이 작대요. 2 루트 m제곱 플러스 1보다. 자, 한쪽에는 절대값, 한쪽에는 루트. 풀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양변 제곱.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 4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1은 작다. 여기는 제곱했으니까 루트 벗겨지고 2는 제곱하니까 4. M제곱 플러스 4. 그래서 마이너스 4m 넘어가니까 3. 그래서 m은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크다. 됐죠? 이것도 여기가 다 루트 절대값이니까 0 이상은 당연히 암묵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9번. 다음 원이 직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 개수를 구하시오. 똑같이 중심부터 구하죠. 4,0. 반지름은 루트 10. 직선은 일반형으로 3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 이제 점직거리 d. 루트 10분의 절대값 3, 42 마이너스 k 가 반지름 루트 10보다 작다. 따라서 절대값 12 마이너스 k가 10보다 작다죠. 자, 절대값 안은 우리가 부호 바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절대값 12 마이너스 k가 보기 싫으면 절대값 k-12로 고쳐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절대값 안에서만.
이렇게 딱 고쳐놓고 10보다 작으니까 사이값 마이너스 12 플러스 10 플러스 12 플러스 12 플러스 12 하니까 2 22. 2보다 크고 22보다 작은 정수 몇 개 있을까요? 2보다 크고 22보다 작은 정수 19개. 그래서 19개. 있죠? 그럼 내일 이어서 내일은 원방 끝낼 거예요.